대학생과의 소통을 위한 상담 기법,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대학생과 소통이 어려운 교수들을 위해 준비한 상담 가이드북입니다. 대학 신입생 대부분은 새로운 교육 환경과 능동적 학업 활동으로 다양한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 대학생의 마음을 분명하게 이해하고 올바른 교육의 길로 인도할 소통의 기법이 필요합니다. 상담할 때 주의할 태도와 자세, 학생의 상황에 적절한 전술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소통 능력을 양성합니다. 상담의 필요성, 상담의 기본 태도, 기본 상담 전술, 개인 및 집단 상담, 상황별 구체적 상담 방법 등을 5장으로 나누어 구성한 학술 도서입니다.